제가 닮았습니까?
네, 똑같아요. 어, 문어가 더 잘.
아이고, 이 자식아. 날입니다. 문어를 십오 분간 찬물에 넣어놓으면 이렇게 기절해요. 야, 야, 정신 차려 임마.
네.
이게 이게 죽은 척하지 마. 눈 떠! 눈 떠 임마, 눈. 지금 눈탱이 마탱이 갔습니다.
아, 티미에서 없네요.
야!
눈 두 대 때려야 됩니까요?
그래서 이게 대가리가 있어요. 대가리.
네.
대가리를
네.
이렇게 또 목을 또 터지러 갑니다.
네네.
이거.
어, 아.
여기 막을 이제 잘라야, 잘라야 돼. 이렇게.
아.
이게 잘라야지.
음.
잘라야지 뒤집어져요. 이렇게.
아.
이게 뒤집어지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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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씨발. 이게 불알이, 불알. 문어 불알이에요. 순놈입니다. 이거. 문어 불알. 에이씨, 목 터졌다. 씨. 에이씨.
물 틀까요?
아니, 괜찮아요. 이걸 잘라내야 돼. 이렇게.
네.
음.
셰프님,
잠깐 끄십시오.
이 문어는 어느 바다에서 잡아온 겁니까?
이 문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낙동강 상류에서 잡았습니다.
이 부분은 편집하겠습니다, 셰프님.
네, 됐습니다. 이렇게
눈빛은 거의 그 위급 환자 수술하는 수준의 눈빛입니다, 셰프님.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아하. 어우, 예. 아, 잔인해. 내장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셰프님?
내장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왜 제거해서 여기 다 버렸습니까?
난 내장 안 좋아해요.
음.
똥이잖아요.
다음 과정은 뭡니까요?
눈깔이요.
네.
눈깔이 보여줘야 돼요.
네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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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잘라내야 돼요. 네.
꼭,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미안하다, 이 친구들.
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음.
봐요. 보지마.
눈가리가 이렇게 됐어요.
보지 마세요.
눈가리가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꿈에 나올 것 같아요.
반대편 눈깔이.
자, 셰프님.
이제 손질 다 된 문어는 이제 소금으로 그 소독을 해야 돼요.
네, 왜요?
여기 그 점막이 여기 식중독 균이 가득 있어요.
네.
그리고 요, 요 빨판에는 독성이 있습니다. 지금 거품이 나요.
아, 그거 생걸로 먹으면 죽습니까?
죽진 않는데 그 식물인간 돼요.
네. 아, 그, 직접 보여주세요.
문어, 문어 대가리 됩니다. 문어 대가리 돼요. 잘 먹으면.
보여주세요.
안 돼요. 빨리 소금 뿌리세요. 소스.
네. 소금은 잠시만요. 이 명품 꽃소금이고요. 명품입니다, 이거는.
왕소금 없습니까?
리미티드 에디션 꽃소금입니다.
네. 이 아이 우리 그, 그 장학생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누굽니까?
우리 그 장학생 달인 제자 수제자입니다. 수제자.
돈 냈니?
수제자입니다. 수제자.
돈 냈나요?
수제자입니다.
제 돈 냈나요?
장학금 받아요.
그렇군요.
네.
자, 열심히 들으세요.
네.
이름 뭡니까?
김자두입니다.
김자두 학생 열심히 들으세요.
네. 소금 넣고 이렇게 팍팍 문질러야 됩니다.
음.
미끌미끌한 게 없어질 때까지.
음.
이게 왕소금이 아니라서 잘 안 되네요, 지금.
명품입니다, 소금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뿌릴까요?
네. 으이샤. 이게 왕소금 없나? 저기에?
없어요.
없어.
아까 꽃소금으로 했는데 집에 왕소금이 있더라고요.
예? 장난하나, 지금.
그래서 왕소금으로 <laughs> 얘를 아주 아주 녹여버리겠습니다.
아, 참. 뭐 하면 이제 식중독균은 거의 제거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먹어보세요.
예?
제거됐으니까 먹어도 되겠네요.
나 이거 못 먹어요. 밀가루 있어요?
산낙지는 회로 먹는데 이거는 먹으면 안 됩니까?
안 돼요.
아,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밀가루 있으면 주세요.
자두학생 이런 건 배우지 마세요. 자두학생.
야, 수업 시간에 다른 짓 하고 수업 시간에 임마.
자, 다음에 뭘 준비하면 됩니까, 셰프님?
밀가루
밀가루가 없어서 부침가루로 <laughs> 대신하겠습니다요.
괜찮아요.
자, 물을 끓인 다음에
물, 무, 무시 넣고요.
네, 무시가 뭐죠?
무시, 무시 이백 그램요.
무시가 뭔데요?
무시 여성분들 무시락해가 자기 다리를 잘라 넣으면 안 돼요. 그 밭에서 그 땅에서 뽑아서 산 무시요, 무시.
네,
무시 다리 말고 무-, 진짜 무시.
네, 네.
그 다음에 설탕하고, 설탕하고 식초.
얼만큼 넣습니까?
설탕 한 숟가락,
네.
식초 일 초. 대, 대충 넣으면 돼요, 그냥.
네? 식초는 일 초 넣습니다.
예, 일, 일,
일 초 동안. 아, 끝. 그렇게요?
네.
그러면 문어는 언제 잡아였습니까?
문어는 물이 팔팔 끓으면 잡아야 돼요.
왜요?
아, 보면 압니다.
구독자들한테 설명을 해주세요.
구독자 없어요, 나는.
셰프님, 다음 단계는 뭡니까?
문어 삶기. 여기 보이죠? 손질한 거.
네.
이거 막 잡아야 안 돼요, 한꺼번에.
왜요?
아, 모양이 십창, 아, 모양이 엉망진창돼요.
엔지! 카트 큐.
다음 할 차례는 문어 삶기입니다. 손질된 문어를 한꺼번에 잡으면 큰일 나요.
왜요?
모양이 엉망진창됩니다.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끓는 물에 한 뺐다 였다 뺐다 였다.
밀당하는 겁니까?
네네. 고문하는 거 아닙니다.
왜 그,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뭡니까?
고문하는 게 아니고 모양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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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씩 잡아서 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네. 아, 아, 여자들 머리 파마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까?
고문이 아닙니다. 고문이. 몰라요. 여자한테 관심 없어요. 저는.
예?
여자한테 관심이 없다고요.
여미새 아닙니까?
여미새가 뭔데요?
셰프님? 미, 미요.
이렇게 뭐 꼬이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상여면
와, 이쁘다. 음.
가자
문어가 어플바를 발라서 색깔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십오 분 살.
예.
이제 쫄깃한 걸 원하시면 십 분에서 십이 분, 부드러운 걸 원하시면 이십 분. 이십 분 삶으세요.
어, 셰프님 근데 화장했어요?
네, 방송 나온다고 화장했습니다. 네, 메이크업 좀 했는데.
보여줄까요?
네, 괜찮네.
셰프님,
시간, 시간 재고 있어요, 시간. 시간 재고 있어요, 지금, 시간.
지금 한 시 사십 분이니까
오십오 분에 하면 됩니다.
오십오 분이나 두 시까지 삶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잡아요.
문어야, 잘 가. 다음 과정은 뭐, 뭡니까, 셰프님? 좀 알려주세요.
여기 다 빼세요.
소통 좀 해주세요.
불 꺼졌노? 씨. 야, 야.
셰프님. 큐! 셰프님, 다음 과정.
지금 이십 분 삶았어요, 이십 분. 보십시오, 이제. 모양이 아주 이쁘게 나올 겁니다.
우와.
아까 전에 그, 넣었다 뺐다 했잖아요.
네.
다리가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뜨거워, 씨발.
어우, 어우. 셰프님, 근데 고무장갑 씻었습니까?
아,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조심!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심 좀. 와.
튀기죠.
아, 침이 넘어갑니다.
튀기죠. 자, 한 개 먹읍시다 빨리. 따뜻따뜻.
손 조심!
아!
야!
이케아에서 샀어요.
네. 갑자기 티엠, 티엠아이.
네. 이케아에서 협찬 받았습니다.
아, 구독자도 없는데 협찬은 누가 해줍니까 도대체?
네. 내 자신이 직접 했습니다. 어이구, 말랑말랑 하면서 이십 분 삶아서.
뭐, 뭐 보세요?
어, 예, 잘라봅시다. 음, 음,
음. <coughs>
음.
어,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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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장.
죽여줍니다요, 셰프님.
초장, 참기름.
음, 음. 맛있나요?
음.
몇 점? 내 문어 요리 점수는 몇 점?
구십 점.
속마음은 백 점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맛있네. 끝.
안녕. 인사해주세요. 성의 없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언제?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요리는 뭐죠? 힌트 좀.
떡볶이, 고구마 케이크.
떡볶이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아니 귀엽게.
안녕. 아, 싫어.
아, 빨리.
그냥 꺼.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아이 진짜.